불암산역은 역 이름이 바뀌었지만 여전히 일부 열차의 종착역으로 활용 중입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승무원이 머무르는 숙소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진접 방면으로 열차가 운행하고 있어 불암산역 인근 역은 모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상계역 방면 승강장은 불암산역부터 출발하는 열차로 인해 갑자기 열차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 승강장에는 다음과 같은 안내를 볼 수 있습니다. 얼핏 봐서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통상적으로 불암산역으로 진입하는 열차는 행선지에 상관없이 상행과 하행을 구분해서 역에 진입하기 때문입니다. 불암산행 열차도 이 역을 지나 회차 준비를 해 하차와 승차의 위치가 달라집니다. 더구나 이 역은 맞은편 승강장으로 넘어갈 수 없는 역으로 행선지를 잘못 찾아 올라가지 않으면 반대편 승강장으로 갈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 진접 방면으로 가는 승객이 상계 방면으로 가는 승강장에 오게 되었으며 또 친절하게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방법을 안내하는지 의문이 듭니다. 개찰구 밖에서는 다음과 같이 반대편 이동 시에 카드 태그를 하라고 했는데 말이죠. 불암산역에 있으면 가끔 열차가 역에 진입하기 전부터 행선지를 바꿔 들어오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착이 발생했을 때 맞은편으로 운행을 조금이라도 빨리 하기 위한 조치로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열차는 회사를 가리지 않고 필요시 승강장을 옮겨 바로 출발이 가능하도록 조치를 취하는 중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진접 방면으로 향하는 승객은 탔던 곳에서 열차를 기다리는 것이 아닌 맞은편으로 승강장을 넘어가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상계역 방면 승강장에 만들어 놓은 안내는 바로 이 승객들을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열차 내부를 보면 승객이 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승객은 불암산역에 하차하는 승객으로 보이지만 간혹 진접 방면으로 가는데 이 역까지 와서 갈아타는 승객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특히 불암산역이 개찰구를 지나지 않고 반대편 승강장으로 넘어갈 수 없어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사 호선은 아직 차량기지가 종착역 인근이 아닌 창동역 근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접 방면 승강장에서도 열차가 반대로 출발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흔치 않은 풍경이지만 열차 배차 간격이 달라지는 시기에는 불암산역에서 운행을 마치고 차고지로 들어가는 열차가 꽤 되는 모양입니다. 간혹 코레일 소속의 열차도 이곳에서 선로를 바꿔 이동하기도 합니다. 영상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행선지에 안산이라고 표기한 것을 보면 급한 대로 불암산역을 패스하고 바로 상계역부터 다음 운행을 시작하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열차가 진접 방면 승강장에서 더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마치 스위치백을 하듯 왔던 길을 되돌아갑니다. 도중에 선로를 바꿔야 하기에 빠른 속도로 승강장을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정차해 있는 열차 헤드라이트를 자세히 보면 양쪽 모두 같은 불이 켜져 있습니다. 이는 곧 여기 정차한 열차도 맞은편 열차처럼 이 방향으로 진행할 것을 예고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 호선은 워낙 열차가 자주 다니고 있어 불암산역에서도 열차가 서로 교차하는 장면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운행 중인 열차만 하더라도 종류가 워낙 다양해 같은 모양의 열차를 구경하는 것도 흔치 않습니다. 이처럼 같은 종류의 열차가 서로 교차하는 모습이 오히려 더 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사 호선이 얼마나 바쁘게 움직이는지 확 와닿습니다.
진접 구간 개통 전에는 불암산역에 진입하는 출발 열차는 열차 내부가 비었지만 이제는 승객이 타고 있는 열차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